10kg 넘는데 10kg.
아,
보기 힘든 대물. 우와.
새벽쯤에 거의 들어간다고 보시죠.
여러분들 겁나게 난폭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초짜낚시입니다. 오늘은요, 지가 물개기를 잡으러 가는 것이 아니라 대왕 쥐새끼를 잡으러 가려고 합니다. 원래 우리나라에서 서식하는 것이 아니라 짜짝이 남아메리카, 뭐 아르헨티나, 칠레 그짝 있잖아요. 거기서 사는 놈인데 그 모피가 기가 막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식용 그것 때문에 우리나라에 수입을 해와서 이렇게 양식을 하다가 이 잡것들이 겁나게 새끼를 까대갖고 어디 막 이렇게 탈출을 했나봐요. 농작물을 조작꾸 내고 있어요. 특히나 그 뭐요, 당근, 뭐 참외 그런 거 있잖아요. 그 또 환장합니다. 아예 잡았고 그냥 막 한 대씩 때려야 정신 차리지 그냥. 아무튼 그 뉴트리아 그 놈을 한번 잡으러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뉴트리아 만나러 출발합시다. Let's go! <laughs> 왜 이렇게 엉성하냐? <laughs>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자, 드디어 함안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 뒷자기가 뭐 뉴트리아 포인트라고 해요. 뭐 지가 봤을 때는 뭐 개풀떼기도 없을 것 같은데 아무튼 뭐 많이 잡았다고 한 게 그거 한번 믿어보고 오늘 사냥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뉴트리아 전문가, 자, 빠꾸TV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삐꾸. <laughs> 안녕하십니까, 빠꾸 아니고 삐꾸TV입니다. 자, 오늘은 지가 뉴트리아 이 자끝을 한번 잡아볼 건데, 우리 멀리서 또 초짜 형님께서 오셔가지고 같이 한번 잡아볼 건데, 잡을 수 있지?
<laughs> 잡을 수 있어. <laughs> 물속에 그냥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은 뉴트리아들이 이렇게 공격을 할 수 있어요. 중요한 부분을. 그래서 이 wader를 꼭 입어줘야 됩니다.
키가 저랑 똑같네.
<laughs> 아이고, 같은 그냥 호비 쪽이구만. <laughs> 여기서 간달프 훅 들어오면 우리 놀래버린 게. 이것이 바로 뉴트리아 포획틀입니다. 어떤 식으로 이렇게 작동이 되는지, 또 어떤 미끼를 넣어야 야들이 눈깔 뒤집혀서 이 안으로 들어오는지 자세한 설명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눈깔이 어떻게 하면 뒤집어지는지. <laughs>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뉴트리아가 저 달달구리한 저 과일을 좋아합니다. 여기 보시면 고리가 있어요. 고리를 탁 걸르면 이게 고정이 되죠.
오,
뉴트리아가 예를 들어서 이 기어 들어간다. 기어 들어가겠죠?
예.
들어간 다음에 얘 은색깔 얘를 밟을 거예요.
밟어, 밟어.
밟아.
아.
갇혀버린다는 게.
자, 이제 이 포획틀 설치하러 가요.
누가 봐도 여기는 누가 있었다는 흔적. 풀이 다 죽어 있어 여기는. 맞죠? 이런 데가 뉴트리아 포인트입니다. 여기에다가 딱 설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냄새를 형님 한번 맡아봐 주세요. 냄새를.
아따 별짓 다 하네. 잠깐만 냄새 안 맡아보고. 참 먹같네 진짜 그냥. 뭔가 꾸리꾸리하고 털 냄새가 나. 아, 여기 털도 있네.
오, 있다.
뉴트리아 털. 여기는 이제 두 번째 틀을 설치할 자리입니다. 이런 개똥 같은 놈들 여기다 똥 싸버렸네.
그럼 손으로 잡아보세요. 그래야 또 알죠.
자, 여러분들 이것이 바로 뉴트리아 똥입니다. 자, 두 번째 포획틀 설치 들어갑니다. 뉴트리아 다니는 그 길이 있대요. 이쪽 흔적 이렇게 딱 들어오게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수영하다가 지쳐서 그 육지로 딱 가서 들어가는 거죠. 우리가 또 가만히 있을 수는 없습니다. 사냥 도구를 만든 다음에 뉴트리아 한번 추격해 보겠습니다. 아, 뜨거 씨. 어이. 오늘 뉴트리아 뒤진 겁니다. 인자 잘못 만났어. 무기 구강. 와우, 죽인다.
우와, 여기까지만 딱 좋다.
진짜. 우리가 또 없어 보이게 물속 들어가고 막 이렇게 할 것이 아니에요. 기가 막힌 보트를 준비했습니다.
오, 와, 형님 기가 막히는데요.
그렇지.
뭐지, 뭐 특전사 나왔어요?
여명 808.
제가 지금 어느 순간 <laughs> 활이 아니고 지금 총을 들고.
아, 갑자기 뭐 총으로 바뀌었어. 이 사냥은 아닌 것 같고 포획망에 의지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일단 밖으로 나갈게요. 헛짓거리 그만하고. 저쪽이 포획틀 보입니다. 근데 뉴트리아가 들어있으면은 탈캉탈캉 탈캉 소리가 날 판인데 조용한 걸 봐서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오늘 철수하고 내일 아침 일찍 한번 와서 포획틀 검사해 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오전 9시. 어제 그 뉴트리아 포획틀 저기다 두 개 놨잖아요. 제 왼쪽 거 잡힌 것 같아요. 제 줌 한번 당겨볼게요. 뭐 새카머거든요.
봐봐요. 뭐 새까만 거 보이지 않아요? 와, 이거 대박이네. 근데 어저께 이게 물 들어가갖고 꼬랑내 겁내 날 판인데. 아우,
아, 작은 놈 아니다.
뉴트리아 겁내 커. 미치겠다. 저 정도면 대충 몇 킬로요?
일단 10kg 넘은 것 같아요.
와, 10kg 넘는데 10kg.
아,
보기 힘든 대물. 여기는 들어간 흔적이 아예 없습니다. 잠깐만.
오?
참이 갈고 먹었어.
근데 쟤를 안 밟았다는 말이네?
우와, 여러분들 여기 들어왔던 놈은 특수부대 출신인 게 비요. 참이만 이렇게 갈고 먹었거든요.
자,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니, 너무 잘 되는데?
어이씨, 어이씨, 자빠질 뻔했네. 씨, 무서워 죽겠구만.
자, 초짜 형님 신났습니다.
어이씨, 어이씨,
저는 아무 감흥이 없거든요. 하도 많이 봐서. 역대급이에요. 이 정도면 진짜 크다.
꼬리 두꺼운 거 봐. 겁내 크다. 아, 씨, 저 코 빨가는 거 배요? 저것이 왜 그러냐면은 밤새 이 포획들 탈출하려고 여기다가 헤딩을 많이 해서 코빼기가 술 먹은 거 마냥 빨개졌다고 하는구만요. 소리 봐요, 소리.
쳐다본다.
아이씨.
시력은 안 좋은데 청력은 되게 좋아요. 들어가려고 하죠.
이렇게 한다고?
잠궈야 돼.
우와. 이 정도?
예, 그 정도에서 이제 쭉 가져가시면 돼요.
으씨.
그쪽에서 계속 글로 보고 있게 만들어주는 게 좋아요.
아, 여기를 보기, 아, 꼬리를 잡아야 한 게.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자, 여기, 여기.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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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꿍. 아이씨. 아이씨. 깜짝 놀랐네, 씨.
와, 오늘 특히 더 크다. 와.
이것이 생태계 교란종 뉴트리아입니다. 와, 무게가 살벌해요. 어깨 빠져버릴 것 같다, 이거, 씨. 와, 도대체 이만큼 클라면은 얼마나 많은 것을 처먹었다는 거예요. 야, 더 크기 전에 지한테 잡혀서 다행입니다.
발에 물갈퀴 보이죠?
어마무시합니다.
엄청납니다, 물갈퀴.
이것을 불쌍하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런 것들은 그냥 눈에 뵈는 대로 잡을 수 있을 때 무조건 다 잡아서 잡들이 해야 됩니다. 손질 다 된 거, 이것이 갈비대예요. 이것을 스스로 구웠습니다. 기가 막히죠? 그냥 이거 통째로 자꾸 뜯어먹으려 했거든요. 근데 이거 그냥 뜯어먹었다가는 임플란트 해야 할 것 같아요. 그래갖고 먹기 좋은 사이즈로 싹 손질하고 있습니다. 연놈이 뉴트리아계 헬창.
아낌없이 넣어줘요. 야, 비주얼은.
아까 <laughs> 큰 거, 큰 거.
아니, 아니요, 작은 걸. 이거 닭도리탕이라고 해도 속았어요.
저는 큰 거 먹겠습니다. 남자답게.
원래 살짝 좀 누린내가 나냐? 이거 뭐 금호 타이어요, 넥센 타이어요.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질깁니다. 안 드셔보시면 몰라요.
야, 씹어도 씹어도 이게 입안에서 분해가 안 돼.
작으면은 괜찮아요. 그건.
야는 거의 사이즈가 1m 가까이 되는 그 뉴트리아거든요. 이 다리 한번 뜯어볼게요.
이거를 먹어야 뉴트리아를 먹었다 할 수 있거든요.
아,
드시기도 전에 <laughs> 나는 왜 이리 웃기지? 괜찮아요?
이게 아까 그 뭔가 연어네.
그래요?
응, 희한한데? 아이씨, 버릴 게 없냐? 맥주 있었으면은 좀 더 맛있게 먹었을 것 같아요. 혓바닥이 마비 와버린 게.
맞아, 맞아. 요거 드시면 돼요.
아, 방금 넘어올 뻔했다.
근데 꼬리는 괜찮아요.
아, 징그라, 씨.
꼬리곰탕 생각하시면 돼요. 꼬리곰탕.
꼬리 잡은 게 막 겁나 미끄럽냐.
그 약간 콜라겐이 좀 많습니다, 꼬리에는.
영화 보면은 뭐 에어리언 그런 거 촉수 있잖니, 사람 공격하는 거. 뭐 그거가 좀 있어.
<laughs> 아, 맞아, 맞아. 연하죠.
오히려 맛은 이게 더 낫네요. 생긴 거에 조금 거시기해서 그런지.
왜냐면 양념이 많이 발려 있거든요.
우리 족발 먹잖아요. 살 옆에 붙어있는 비계 좀 여달여달하잖아요, 족발 비계가. 그거랑 거의 비슷해요. 이번에는 스스로는 갈비 한번 맛볼게요. 혼자 먹으면 서운한 게. 아, 뜨거, 뜨거, 뜨거. 뜨거.
이게 더 큰데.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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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우와, 씨. 이거 봐. 찢어지더라니.
저는 불판에 구워 봤거든요. 그거랑 또 틀리네, 숯불에는.
어?
먹어, 먹어, 먹어. 저랑은 안 맞아요.
저랑도 안 맞아요.
자, 오늘 이렇게 함안에서 뉴트리아 전문 유튜버 삐꾸TV와 함께 신나게 한번 잡아보고 먹방까지 한번 찍어봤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더 먹으려고 했는데 배부르면 운전하기도 멋지게 하잖아요. 그래서 딱 여기까지만 먹고 남은 거는 삐꾸 이렇게 포장해서 주고 <laughs> 이제 지는 올라갈 것 같습니다. 삐꾸TV와 함께한 뉴트리아 사냥 즐거웠습니다. 다음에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마지막으로 드릴 말씀 있어갖고 이렇게 다시 영상을 켰어요. 우리나라의 생태 교란종, 그 유해어종 그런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생태계가 많이 파괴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빠른 시일 내에 잡것들 다 이렇게 조잡고 놨으면 좋겠고요. 그것보다 더 무서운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함부로 버려진 쓰레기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면 안 돼요. 자기가 가져간 쓰레기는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여기도 쓰레기가 좀 있거든요. 그거 다 치우고 갈게요.